안 온다. 십 분 됐다.
잠시 아니 짤 수도 있어요?
아, 느낌이 짤 수 있으니까 내가 따라가라고 한 거 아니야. 쬐다 이거 백 퍼센트다. 아, 진짜 내가 없으면 뭘 못하네. 딜러가 너 알아본 거 같아?
모르겠어요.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모르지. 알아본지 안 알아본지는.
쬐어, 쬐어.
어.
칠 층입니다.
이 차량이에요. 에스엠쓰리 이백만 원.
이거 그럼 진짜 이백이 맞는 거예요?
왜 이백이죠?
아 근데 왜 남바가 왜 없어요?
떼놓은 거죠. 상품이니까.
아니 만약 오늘 제가 이백 주면은 이거를 타고 갈 수는 없네요. 남바가 없어서.
한번 달아드려야죠. 가져갈 때.
아니 이거 이백이면 살만한 거 아닌가요?
아니, 보세요. 일단 이백만 원.
좀 더럽긴 하네.
기와석.
아니 근데 이 연식 이대로 딴 사이트에 보니까 한 오백 이상은 한 것 같던데 시세가.
제가 싸게 갖고 왔으니까 싸게 드리는 거죠.
뭐 하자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딱히.
하자가 뭐 딱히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백 주고 샀다가 막 수리비만 한 몇백 더 들어가고 이런 건
그거는 이제 운이죠. 수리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사장님 봤을 때 당장은 뭐 수리할 거 없다 이 말씀이시죠?
수리도 해야 될 수 있죠. 싼데 싸고 좋은 차가 어디 있겠어요.
이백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타봐도 돼요?
타도 돼요. 뭐 사도 돼요.
아이씨, 키 한 번만 주시겠어요? 어? 걸리네.
시동 잘 걸리죠? 시동 잘 걸리는데 미션 변속이 됐다 안 됐다 해. 그게.
그럼 어떻게 돼요?
고쳐야지. 그래서 싸게 파는 거지.
수리 비용은요?
한 이삼백 나오죠? 그래서 싸게 내놓은 거예요.
그래도 제가 사겠습니다. 사서 제가 그냥 고치면 되잖아요.
하다가 만약에 그 공사까지 끌고 가다 돌아가시면 어떡해요?
아니 저 아는 공업사가 있어요. 아 괜찮아요. 그럼 제 운이죠.
아 진짜로요? 차가 미션이 변속이 안 되는데? 내가 그러면 만약에 가져가다가 사고 나도 나한테 어떡해요?
바로 응. 근처에 공업사 있어서 응. 거기 가서 고치고 하면 돼요.
너 그쪽 가시다가 말아.
아니 바로 앞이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공사가 없는데?
아니면 제가 뭐 레카를 아는 형님 또 레카 하신 분 있어가지고 레카를 불러서 가든. 아니 너무 싸니까 이런 찬스를 놓칠 수 없잖아요.
아니 사용은 문제가 없어요. 차를 갖고 나가기가 힘들다는 거지. 미션이 변속이 안 돼요.
너무 시동이 안 걸린다 그런 문제가 있는데 시동 걸리고 하면은 응. 가는 데는 이상 없고 정 안 되면 레카가 부르겠다.
레카를 부르신다고? 근데 여기 칠 층인데?
아니 괜찮아요. 미션 말고 딴 건 없어요?
뭐 엔진도 솔직히 뭐 좋은 상태는 아니죠. 폐차하려다가 싸게 파는 거예요. 엔진도 좋고 뭐 미션도 멀쩡하고 그러면은 이 가격에 못 팔죠. 멀쩡한 살려면 공사 주셔야 되는 차인데 싼데 다 이유가 있죠.
저는 마인드가 그냥 수리해서 제가 탄단 마인드니까 일단은 사겠습니다. 그냥.
뭐 그렇게 하십시오.
계약서랑 그건 어떻게 해요?
갖고 와야죠 그냥. 내려가서.
그럼 저는 어디 있으면 돼요?
어, 저거 계세요.
아, 같이 안 가고요?
서류 갖고 보셔야 되잖아요. 서류 갖고 와야지. 계약서 쓸 거 아니에요.
사무실 갔어요.
어, 잠깐만 계세요. 제가 내려갔다 올게요. 서류 가지고 올게요.
여보세요?
응.
형 지금 제가 산다 했거든요.
응.
계약서 가지러 갔대요. 그래서 형 지금 오시면 될 듯.
응. 칠 층 그대로?
예, 빨리 오세요.
알았어, 우산으로 갈게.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백만 원 주고 무조건 산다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로 이성원 대표 불렀어요. 이제 이성원 대표 오면은 이제 끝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와, 이거를 이백에 꼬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산다고 하면 막상 못 판다니까요. 허위 매물을 산다고 하면 막상 못 팔아요. 지들도 문제가 생기니까. 근데 이성원 대표 오면은 이 부분 다 해결할 겁니다 아마. 빨리 와요.
차 이거야?
이백에 올라와 있고 한 거 이거거든요.
아, 여기 있어.
뭐 미션이랑 뭐 엔진에 이상이 있대요. 나 서류 가지러 갔어요.
산다 그래 무조건.
계약서 가지러.
계약서 가지러.
네. 어떻게 참교육하실 건가요?
그냥 와서 산다고 계속 해야지.
아, 산다 했어요. 그래서 어.
경찰서 보내. 경찰서 보내야 돼.
네.
방법 없어. 근데 야, 얘네는 왜 애들이 여기까지 왔냐?
그니까요.
신기하네.
저번에도 다른 매매 단지 있는 애들 왔어요.
어.
여기서 사기치고 했잖아요. 아니 산다고 하니까 이제 내가 공업사 아는 공업사 있다 했어요.
어. 어.
공업사까지 어떻게 갈 거냐, 가다가 뭐 사고 나면 어떡할 거냐.
어. 어.
그냥 레카 부른다 했어.
<laughs> 내가 부른데 여기 있으래?
네.
따라가지.
따라가면 안 돼 하니까 아 여기 잠깐만 계시라고 갔다 온다고 이러더라고요.
야, 안 오나? 전화해봐. 십 분 됐어.
아, 안 온다고.
안 온다. 십 분 됐다.
잠시 아니 짤 수도 있어요.
아, 느낌이 짤 수 있으니까 내가 따라가라고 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존나 벌칙이네. 전화해 빨리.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쬐다 이거 백 퍼센트다. 아, 진짜 내가 없으면 뭘 못하네. 딜러가 너 알아본 거 같아?
모르겠어요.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모르지. 알아본지 안 알아본지는.
쬐어 쬐어. 어디서 만났는데?
여기 일 층이에요.
어떻게 생겼는데?
덩치 저보다 좀 크고.
덩치 너보다 다 크지?
한번 가볼까 잡으러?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
아, 진짜. 아, 아 완전 허탕이다 진짜.
밑에 사무실 다 한번 한 바퀴 돌아보면 안 돼요?
없지. 쬐지. 전 안 봤는데. 아.
아 그러니까 왜 형 뭐 작전을 왜 이렇게 세워요?
아니, 무조건 산다고 하려고 그랬지. 나는 돈 팔으라고 아무 신고하려고 그랬지. 작전이 잘 짠 거야. 작전 수행요원이 잘못한 거지. 핸드폰 번호 바꿔서 다음 주에 다시 가. 어차피 오늘 내일 얘네 또 비상 걸려서 뭐 안녕첫차 오네, 또 도광록 왔네, 이거 차카게살자 왔네, 이거 얘기 나와. 야, 작전 완전 실패했다.
형 이건 진짜 제 탓을 하면 안 돼요.
니 탓이지 뭐.
아니 형이 여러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해줘야지.
야, 나는 그냥 너가 산다고 하고 내가 바로 습격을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네 시간 조금만 달라며. 내가 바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서류 가지러 가기 전에 내가 쫓아가라 그랬잖아. 근데 나는 네가 안 쫓아갈 줄 몰랐지.
쫓아가라는 의미가 만약에 도망갈 때 이때 나는 쫓아가라 했죠.
이거는 여러분 얘 탓입니다. 저는 가서 바로 그 차 산다고 하고 경찰서 보낼라 했어 바로. 왜냐면 이 당마켓으로 지금 너무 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재차 작업차 사놓고 하는 거 이걸로 너무 많이 일어나서 이거를 지금 없애려고 하는 건데, 예방이 최우선의 해결이다라는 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영상은 참교육은 아니에요.
걸렸으면 죽었어 얘는.
네, 참 허위딜러 예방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허위딜러들은 이 영상 보고 지금이라도 당장 그런 마켓이나 이런 데 올릴 상품들이 있으면 내리세요. 올려놔봐야 뭐 어떻게 되나. 진짜 미리 내리시길 바라겠고요.
나처럼 차키를 인질로 빼셔 다음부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한 삼십 대 초중반 정도 돼서 그렇게 하기는 좀 애매하고, 형이랑 나랑 오늘 티키타카가 안 맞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너무 내 잘못으로 뭐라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당하러 갑니다. 다음 주엔 작전을 지대로 짜가지고 지대로 짜자. 제대로만 지대로만.
진짜 예고한다. 허위딜러들한테 예고한다. 너 이상한 매물들 올려놓은 거 있으면 미리 내리세요. 당하기 싫으면. 진짜 마지막으로 경고할게요.
항상 이제 앞으로는 예방을 위해서 솔선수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사기 사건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차카게살자.